변한 거 <clears throat> 삼각함수를 포함한 식의 최대 최소. 삼각함수의 최대 최소라고 쓸게요. 최대 최소. <clears throat> 자, 삼각함수의 최대 최소입니다. 일단 삼각함수가 막 두 가지가 섞여 나오는 경우가 있어. 사인이랑 코사인이랑 막 합쳐져서 나오는 경우, 막 그런 경우가 있으면 한 가지로 바꿔라. 이제 그 바꾸는 방법에 이제 뭐가 많이 이용되냐면, 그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 얼마지? 1이죠. 그걸 이용해서 좀 많이 바꿉니다. 그리고 절대값 나와 있으면 뭐 치환해서 풀 건데, 뭐 t라고 치환해서 놓고 풀 거예요. 근데 치환할 때 항상 이제 범위 결정해야 되는 것만 좀 주의해 주시고, 나머지는 우리가 했던 거랑 좀 비슷한 상황으로 흘러갈 겁니다. 그러니까 별 차이 없을 거다 라는 거야. 그래서 뭐 별거 없을 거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넘어가서 보시면 그냥 바로 알 수 있을 거야. 봐봐. 개념 확인하기 보시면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면 y는 그래서 절대값 sin x x 마이너스 2 이렇게 써있고 여기에 플러스 얼마? 1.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할 일이 뭐라? 나는 sin x를 뭐라고 놓고, sin x를 얘를 내가 그냥 t라고 놓을게. t. 그러면 항상 이렇게 sin x는 사라지게 될 거 아니야. 그쵸? 사라지게 되면 항상 뭘 나한테 주고 간다 그랬어?
범위?
범위를 주고 가죠. 그쵸? 문자가 사라지고 나면 범위를 남겨요. 그래갖고 범위를 주고 가는데, 그러면 sin x, 그냥 기본적인 sin x야. sin 값은 최대값 얼마였고 원래?
최저가 1,
예, 그치. 최소값 얼마였고?
0, 마이너스 1.
은 아니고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결국 sin x가 t니까 결국 sin x의 범위나 t의 범위나 어떨 것이다? 같을 것이다. 그래서 t의 범위는 마이너스 1보다는 어떻고 크거나 같고 몇보다는 1보다는 어떻습니다? 작습니다. 라고 해놓고 다시 식을 써보면 y는 절대값 t 마이너스 얼마에 2에 플러스 얼마? 1. 이렇게 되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치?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얘 그려봐 라고 하면 그릴 수 있어 없어? 있지? 이거 전체 이렇게 여기 절대값 이렇게 있으면 뭐 하면 되냐면 평행이동 개념으로 가시면 되잖아.
기억나요? 원래 y는 그 절대값 x라고 하는 녀석이 어떻게 그려지는지 알지? 이제 원점에서 이제 뾰족하게 이제 그려질 건데, 아, 근데 거기에서 x축 방향으로 몇만큼? 이만큼, y축 방향으로 몇만큼? 1만큼 평행이동했구나 라는 걸 볼 수 있는 거니까, 그래프 그려놓고 x축 방향으로 2만큼, y축 방향으로 뭐 1만큼 이렇게 평행이동해서 여기가 이제 뭐가 될 거야? 뾰족점이 될 거야. 그치? 여기가 이제 얼마? 2. 여기가 얼마? 1. 그래서 뾰족하게 그리면 되는데, 기울기가 이제 이쪽에서는 마이너스 1, 이쪽에서는 플러스 1로 그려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1이 되도록 뭐 이렇게 그려주시고, 여기에서는 플러스 1이 되도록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요게 나는 이제 얘 그래프를 그린 거란 말이지. 당연히 여기는 무슨 축이 될 거고, t축. 그쵸? 이쪽이 무슨 축? y축. 이렇게 되는 상황인 거지. 자, 근데 뭐가 있었냐? t값의 범위가 있었기 때문에 나는 이 그래프를 다 보진 않을 거고요. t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그럼 여기가 이제 1이겠죠. 이쪽이 이제 얼마였고? 마이너스 1이겠고. 그럼 마이너스 1일 때 여기 함수값 구해주시고, 또 1일 때 함수값 구해주시면 결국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만 보겠다는 얘기인 거지. 그럼 당연히 우리는 뭐야? 최대값은 t에다가 얼마 넣었을 때구나. 그렇지, 마이너스 1 넣었을 때구나. 그리고 최소값은 t에다가 얼마 넣었을 때? 그냥 1 넣었을 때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오케이? 그래서 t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1 넣어봅시다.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3. 절대값이니까 얼마 나오겠고? 3. 3에다가 1 더했으니까 얼마 나오겠다? 여기가 4가 나오겠네요. 그래서 이때 최대값 얼마를 갖는다? 4를 갖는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 t가 얼마일 때는 1일 때는 여기다 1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 1 넣었어. 1 빼기 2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절대값이었으니까 얼마? 1. 1에다가 더하기 1 했으니까 얼마다? 2다. 그리고 최소값은 얼마입니다? 2입니다. 라고 이렇게 풀어주실 수 있겠습니다. 됐습니까? 별거 없죠? 그렇죠? 다음은 뭐야? 왜 똑같은 거 나와? <laughs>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나와 있는 것도 뭐 똑같은 거네. 다시 한번 해보시면, 자, y는 마이너스의 절대값이죠. 그럼 이거 어떻게 하면 돼? 이거 2차 함수랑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된다 그랬지. 절대값 그래프는. 그래갖고 얘가 양수면 아래로 뾰족. 그치? 이 앞에 이제 음수, 마이너스 붙어 있으면 위로 뾰족 이렇게 그리면 된다 그랬어. 이번에는 사인이 아니라 뭐가 나왔네?
코사인 x가 나왔네. 코사인 x 마이너스 얼마? 3. 여기에 플러스 얼마? 2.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죠. 마찬가지. 이 코사인 x도 마찬가지. 나는 뭐라고 치환해서 t라고 치환하게 되면 코사인도 최대값이 얼마고? 1. 최소값이 얼마다? 그렇지. 마이너스 1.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1보다는 어떻고 크거나 같고 1보다는 어떨 것입니다? 작거나 같을 것입니다. 이렇게 놓고 식 다시 써보면 y는 마이너스의 절대값 t 마이너스 얼마다? 3이다. 그리고 플러스 얼마? 2. 이렇게 나오겠지. 그럼 얘는 위로 뾰족한 녀석인데, 그치? 원래 위로 뾰족한 녀석인데 원래 꼭지점이 원점이었던 녀석을 x축 방향으로 몇만큼? 3만큼, y축 방향으로 몇만큼? 2만큼 평행이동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치? 그럼 당연히 뭐 이거 이렇게 이제 그리지 않겠습니다. 그냥 아, 이거 마이너스니까 위로 뾰족하게 생겼겠지? 그러니까 위로 뾰족하게만 그냥 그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가 이제 t값이 얼마인 곳이고 여기가 t가 3인 곳이겠죠. 그때 여기가 이제 얼마? y값이 2가 나와요 라고 볼 수 있는 거겠죠. 근데 t 범위가 결정되어 있잖아. 마이너스 1부터 몇까지? 1까지. 그러면 이쪽에 이제 얼마가 있겠지? T가 얼마인 곳? 마이너스 1인 곳. 좀 더 가서 이쪽에 누가 있겠죠? t가 1인 애가 있겠지. 그러면 그래보면 알겠지만 마찬가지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그래프만 나는 볼 거예요 라는 거니까 당연히 1 넣었을 때 무슨 값이 나오는 거고 최대값 나오는 거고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최소값 나온다 라고 볼 수 있겠지? 그러면 이제 대입만 하면 되지 뭐. 1 집어넣어 봅시다. 여기다가 1. 1 빼기 얼마니까? 1 빼기 3이니까 얼마예요? 2. 2의 절대값. 2. 마이너스 붙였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에다 2 더했네. 그러니까 얼마? 0 나오겠다. 그래서 얘는 얼마다? 0이다. 그럼 최소값은요? 마이너스 1 넣어야 되죠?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4. 절대값이니까 4. 3대 마이너스 붙였으니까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에다 2 더했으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그래서 최소값은 마이너스 2입니다. 라고 이렇게 최대 최소를 구해낼 수 있겠다라는 얘기입니다. 됐지요? 오케이. 자, 그 다음 이제 필수 예제로 가보시면 필수 14번. 필수 14번에 일단 또 최대 최소를 구해달라고 문제가 나와 있어요. 자, 1번은 y는 2 sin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코사인 얘는 x 마이너스 2분의 파이, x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clears throat> 요거는 우리가 <clears throat> 각변환 공식 이용하면 되죠. 지금 보면은 제곱이 아니잖아, 그치? 근데 여기 이제 사인이랑 코사인이랑 같이 나왔죠? 그러면 이제 뭐 이용하라는 거냐면 각변환 공식을 이용하라는 거겠지. 그래서 각변환 공식을 이용할 건데 여기에서는 누굴 바꿔야 되겠어?
코사인.
코사인을 바꿔야 되겠죠. 그럼 코사인 요 녀석을 한번 바꿔보도록 합시다 라는 얘기인 거죠. 그리고 코사인 요 부분만 살짝 바꿔봅시다. 요 부분만. 일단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마이너스가 이렇게 있으면 불편하죠? 우리가 원래 코사인 여기 이제 뭐라고 나오냐면 2분의 파이, 2분의 파이, 2분의 파이 곱하기 n에다가 플러스 세타의 형태로 이렇게 나와 있는 게 편하지? 이때 이제 n이 짝수냐 홀수냐에 따라서 바뀌냐 안 바뀌냐 이렇게 결정이 되는 상황이잖아. 그치? 근데 얘는 마이너스 2분의 파이니까 불편하죠. 그치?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를 어떻게 하자? 뽑아 놓자 라는 얘기인데, 자, 이 코사인 같은 경우에는 음각 공식이 이용될 때 어떻게 됐었는지 기억합니까? 코사인, 코는 먹는다 그랬죠? 그렇지? 없어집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나는 내 마음대로 이 안에 부호를 어떻게 해도 괜찮다는 거야. 그렇지? 바꿔도 괜찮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얘를 이렇게 안 쓰고 뭐라고 써도 괜찮다. 그냥 너를 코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누구라고 써도 x라고 써도 괜찮은 거죠. 음각 공식 이용되니까. 자, 그러면 얘는 보면 알겠지만 2분의 파이 곱하기 1인 거죠. 그치? 홀수네? 홀수면 어떻게 하기로 했어? 바꾸기로 했지. 그래서 너는 뭐로 바뀔 거냐면 사인으로 바뀔 겁니다. 사인, 그리고 여기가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상관없이 그냥 뭐라고 쓰면 돼요? x라고 써주면 되지. 됐니? 그런데 뭘 결정해 주셔야 된다?
5,
부호를 결정해 주셔야 된다. 근데 얘는 2분의 파이에서 x만큼을 뺐지. 그치? 2분의 파이가 몇 도죠? 90도. 90도에서 x만큼. 여기서 나오는 이제 이 x들은 다 예각 처리한다 그랬죠? 그러니까 조금 뺐어. 그럼 몇 사분면이니까?
1, 3,
1사분면이니까 부호는 뭐가 되겠다?
플러스
플러스가 되겠다. 그러니까 얘는 그냥 나는 내 마음대로 뭐라고 바꿀 수 있다는 거야? sin x라고 바꿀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됐습니까? 그럼 이제 이 식이 어떻게 될 거냐면 여기 아까 2 sin x에서 sin x를 뺀 거죠? 그치? 2 sin x에서 sin x 뺐으니까 그냥 누구만 남아?
Sin x만 남게 되겠지. 그리고 뒤에 상수항 마이너스 얼마? 1이 있네요. 이렇게 되는 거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야? sin x 그래프에서 빼기 얼마를 한 거니까? 1을 한 거죠? 그럼 원래 sin 값은 최대가 얼마였고? 1이었고 최소가 얼마였는데? 마이너스 1이었는데 각각 그냥 얼마씩만 빼버리면 된다는 거야. 1씩 빼버리면 된다는 거지. 그래서 얘는 최대값이 얼마가 되겠고 0이 되겠고 최소값은 그럼 얼마가 되겠다? 마이너스 2가 되겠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됐습니까? 그 다음에 옆에 2번은 안 해도 되겠지. 그치? 옆에 2번 좀 전에 했던 얘거잖아 이거. 절대값이니까 똑같은 거니까 이거는 그냥 넘어갈게요. 다음 필수 예제 15번 하면 끝이야. 최대 최소는. 다음은 필수 예제 15번. 다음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해서 나왔고요. 단 x는 뭐라 그랬냐면 0보다 x가 크거나 같고 2파이보다는 어떻습니다? 작습니다 라고 나왔습니다. 자, 1번. 1번은 y는 2 사인 제곱 x, 2 사인 제곱 x, 여기에 플러스 4 코사인 x, 여기에 플러스 얼마? 1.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이 녀석이에요. 얘 최대 최소를 구해야 할래. 근데 보니까 사인이랑 코사인이 나와 있는데 사인은 제곱이 붙어 있다. 그쵸? 이렇게 나와 있는 경우에는 하나로 바꿀 수 있죠. 누구를 바꿔야 되겠어? 사인을 바꿔야 되겠지. 제곱 들어가 있는 녀석을 바꿔야 돼요. 사인 제곱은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인 거니까 바꿔 써주시면 2배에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 여기에 플러스 4 코사인 x 플러스 얼마나? 4다. 정리해볼까요? 이거 분배하면은 마이너스 2 코사인 제곱 x 이렇게 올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 플러스 4 코사인 x 이렇게 될 거고, 이렇게 하면 2니까 여기 플러스 얼마 들어가겠다? 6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지? 됐나요? 그 다음에 이거 보니까 코사인에 관한 몇 차식이니? 2차식이죠? 그럼 2차식 나오면 우리는 치환해서 그냥 2차 함수로 풀어버려도 괜찮겠지. 그 대신 치환할 때 뭐만 좀 주의하시고. 그치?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누구를?
코사인 x를 나는 뭐라고 치환할래요? T라고 치환을 하겠습니다. 근데 코사인 x의 원래 최대 최소값이 존재하니까, 그치? t의 범위를 나한테 알려준 거랑 같죠? 그래서 t는 어떻게 됐다? 마이너스 1보다는 어떨 것이고, 크거나 같을 것이고, 1보다는 어떨 것이다? 작을 것이다 라고 쓰시면 되는 거겠지? 자, 그러면 치환해서 이제 써보면 이 식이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2t제곱 이렇게 되겠고, 플러스 몇 t? 4t에 플러스 얼마다? 6이다. 여기까지 써지겠네요. 그치? 그럼 우리 이제 이차함수 풀듯이 풀면 되지 뭐. 이차함수 풀듯이. 자, 이거 뭐만 찾으면 되냐면, 이거 어쨌든 마이너스로 시작할 거니까 위로 볼록하게 생겼죠. 그치? 위로 볼록하게 그려주지 뭐. 그 다음에 우리가 뭘 찾으면 되냐면 축을 찾아볼 수 있을까? 그렇죠. 축. 축은 마이너스 누구분의 2a분의 b 이렇게 되는 거 맞죠? 마이너스 2a분의 b 이거 할 거니까 얼마 나오니? 1. 그치? 그래서 여기가 이제 t값이 얼마인 곳이냐면 1인 곳이야. 그럼 마이너스 1인 곳은 좀 왼쪽에 여기 있겠죠? 그리고 t가 얼마인 곳? 마이너스 1인 곳. 그러면 우리는 이걸 보고서 아, t가 마이너스 1일 때 여기서부터 그리고 t가 1일 때 여기까지만 내가 볼 거야 라고 아까 범위가 결정되어 있었죠? 그래서 이 노란 색깔 요 범위만 봐주시면 되는 거죠. 그럼 이거 노란색 보면 알다시피 제일 아래로 내려간 게 t가 얼마일 때니까 마이너스 1일 때니까 이때가 무슨 값이 되겠고 최소값이 되겠고 t가 1일 때 이게 제일 높이 올라와 있네요. 그러니까 무슨 값? 최대값을 갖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지? 자, 그러면 하나씩 구해보지 뭐. T가 1일 때 1 집어넣었어. 최대값부터 구해봅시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 1 집어넣으면 4, 6, 그럼 10에서 2 뺐으니까 얼마겠다? 8이겠니? 그 다음 최소값도 구해봅시다. 최소값은 마이너스 1 넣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1 제곱하면 1, 마이너스 2니까 그러면 얘는 현재 얼마고? 마이너스 2고 또 예를 들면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6 돼버리면 0 나오니? 그리고 너는 얼마다? 0이다. 이렇게 최대 최소값을 구하면 되겠네요. 근데 아닌데요. 틀렸는데요. 왜 틀렸을까요? 나 뭐 실수했나요? 얘가 왜 4로 바뀌었나요? <laughs> 1이었는데 왜 4로 바뀌었죠? <laughs> 문제를 이상하게 썼네요. 자, 이게 아까 얼마였다고? <laughs> 1이었지? 그럼 뭐가 바뀌어야 돼? 이게 1. 이게 1이고, 그럼 여기서 2 나왔으니까 이게 얼마 돼야 돼? 3 돼야 되니?
3. 그러면 이게 3으로 바뀌어야 되는 거고, 다시 써야 되네. 1 넣었을 때 다시 구해야 되네. 1 집어넣으면 2에 5 이렇게 나오겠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얼마야? 이게 마이너스 2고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에서 플러스 3이니까 마이너스 3 나오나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됐죠? <clears throat> 다음 2번까지 보고 마무리합시다. 자, 2번은 y는 분수 형태로 나왔다. sin x 플러스 얼마? 2 분의 마이너스 2 sin x 여기 플러스 얼마? 5. 자, 이렇게 써있네요. <clears throat> 그러면 일단 치환할 건데 sin x를 나는 뭐라고 또 치환할래? t라고 치환을 하겠습니다. 그럼 어쨌든 t의 범위는 마이너스 1보다 어떨 거고? 크거나 같을 거고 1보다는 작거나 같습니다가 당연하겠지 이제. 자, 그러면 이거 치환해놓고 보면 식이 무슨 식이 써지나? Y는 너는 t 플러스 얼마분의 2분의 마이너스 2t 플러스 얼마다? 5다. 자, 이렇게 써지잖아요? <clears throat>
음,
그러면 이거 무슨 함수 돼?
유리,
그치, 유리함수 되죠. 그럼 유리함수 우리 뭐 그려볼 수 있잖아요. 그쵸? 자, 이거 x점근선 얼마죠?
X점사, 마이너스 2,
이거, 그치, 마이너스 2. 그리고 y점근선은?
마이너스
똑같죠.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2네. 그치? 그러면 우리는 여기랑 이렇게 해놓고 점근선만 보고 그릴 수 있겠네. 여기가 이제 t가 얼마인 곳? 마이너스 2인 곳이라고 보면 되는 거지. 그리고 여기는 누가? Y가 얼마인 곳? 마이너스 2인 곳이라고 보면 되는 거겠죠. 자, 그 다음에 얘가 어디에 그려지는지를 확인해야 될 거 아니야. 그쵸? 이게 어느 쪽에 그려지는지를 확인해야 되죠. 그러기 위해서 그냥 숫자 하나를 대입해 봅시다. 만만한 숫자, 뭐 0 넣어볼까요? 자, 0을 넣었어. 0, 0 넣었으니까 몇 분의 몇 나와? 2분의 5. 2분의 5니까 양수네. 그치? 내가 0 넣었어. 그럼 얘보다 조금 더 오른쪽에 있는 값을 넣었다. 이 말이지. 근데 마이너스 2보다 큰 값 나왔으니까 이쪽 그려진다는 거네. 그럼 여기에 그려지면 당연히 세트로 이쪽에도 그려지겠죠? 근데 어차피 필요한 건 이쪽이니까 이쪽만 살짝 콩 그려봅시다.
자, 이렇게 그렸어요. 근데 우리는 어쨌든 t값의 범위가 어떻게 되는지 알고 있잖아? 마이너스 1부터 어디까지만 볼 거야? 그치, 1까지만. 그러면 여기가 이제 뭐라고 치고, 여기가 t가 이제 얼마인 곳? 마이너스 1인 곳이라고 치고, 여기를 t가 얼마인 곳이라고 잡자. 1인 곳이라고 잡으면 되겠지? 그럼 나는 여기에서 그냥 어디까지만, 여기까지만 볼게요 라는 이야기인 거죠. 됐죠? 그럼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얘는 무슨 값이 나오겠다? 최대값. 그리고 1 넣었을 때 무슨 값이 나오겠다? 최소값. 이러면 되는 거지. 그럼 마이너스 1 대입해 봅시다. 마이너스 1 넣었으니까 1분의 이렇게 되는 거고, 마이너스 1 넣었으니까 7 나오겠네. 됐지요? 다음은 이번에는 1. 1 넣었을 때 최소값이니까 1 집어넣으면 3분의 이렇게 나오겠고, 1 집어넣었으니까 3분의 3 이렇게 나오겠네. 그래서 얼마 나온다? 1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최대 최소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별로 어려울 거 없죠. 이 단원. 오케이. 됐어요. 방정식이랑 부등식은 다음 시간에 하죠. 쉬었다가 또 시험 봐야죠. <laughs>
그러면 좀 빨리 쓸 수 있을 거예요.
그치? 그러겠지?